자, 두 번째 업데이트는 어떤 거냐? 캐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일단은 이렇게 클릭하면 하나가 안 나와요. 하나가 안 나옵니다. 잘렸나요? 엔씨 관계자님? 어, 여 위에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이, 이, 이 위에 그림에 하나 있어야 돼요. 위에 그림에. 근데 안 나왔어요. 잘렸죠. 여러분들도. 이 클릭해보면 가오 패키지라는 게 나와요. 산타오 가오. 이거를 무조건 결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가오 세 개를 사면 두 개를 줍니다. 각인으로. 이걸 안 사면 X인 거죠. 엔씨도 아는 거야. 야, 결제해. 안 할 거야? 아, 해야 되는데. 다계정 유저들을 타겟팅으로 잡은 거예요. 다계정 유저들을. 야, 니네 가오 구만 구천 원 결제하면 세 개 플러스 두 개 줄 테니까 두 개 쓰고 두 달 동안 세 개 팔아 먹어라. 결제 안 할 거야? 해야지. 가오 다섯 개 주는데 결론은 계정비가 이만 원인 거야. 오 개월 동안. 그러니까 엔씨 입장에서는 고정 매출이 중요한 거야. 당장 매출이 중요한 거야. 왜? 가오를 두 개를 더 줘서 고정 매출을 좀 줄인 게 아니고요. 지금 팔아먹고 후에 또 생각하겠다 이거지. 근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자주 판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주. 왜 이런 식으로 자주 판매할 가능성이 높냐면 이미 한번 다운 시켰는데 한 번 더 안 팔겠어? 맞죠 여러분들? 이미 이렇게 한번 팔았어. 그러면 또 안 팔아먹을까? 또 팔아먹죠. 앞으로는 가오를 난사할 가능성이 높다. 어차피 이게 해자, 해자니까 고정 매출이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거죠. 라인분들 어차피 탐을 사야 됩니다. 탐 일곱 개 줍니다. 거기다가 탐 나는 수호성의 패키지까지 하나 더 줍니다. 그니까 수호성의 패키지도 하나 받지, 성장의 물약도 받지, 쿠작에 받지, 탐 두 개 더 주지. 결론은 뭐야? 사란 얘기죠. 이 말이 됩니까? 얼마입니까? 이것까지 결제하면 십오만 원이죠. 해자 패키지가 두 개가 나왔어요. 일단 가오는 사야 되고 백 퍼센트. 탐도 아 이거 사야 되나? 아 이거 아 결제 안 하자니 좀 손해 같잖아. 탐 일곱 개를 주는데 어차피 라인들은 결제를 해요 백 퍼센트. 어, 사냥충이신 분들도 고민을 하게 될 거란 말이야. 아, 성장의 물약도 준다고? 어? 십오만 원이야. 근데 이게 끝이냐? 밑에는 더 혜자스럽게 나왔습니다. 아인 축복 패키지. 이게 뭡니까? 구만 팔천 원이에요. 드상입니다. 최고급 드상. 하루에 하나씩 주는 거. 아인 이천 채워주죠. 이천 원. 근데 이게 삼십 일짜리예요. 하루에 하나씩. 근데 이거를 무려 세 개나 주겠다는 거야. 최고급 드상을 구십 개를 주겠다는 거야. 구십 개를. 구만 팔천 원에. 그러면 또 머리가 아, 이상해집니다. 아 이거 해자인데? 아 이것도 결제해야 되나? 안 하자니 너무 손해야. 왜? 기간은 정해져 있거든요. 판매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 이번 달 말까지거든. 어? 세 개를 준다고? 어, 어떻게, 어떡하지? 여러분 어떻게 해요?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라니까? 그러면 생각해봐. 그래, 이것까지는 결제를 해야 되겠다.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이라니까? 너무 혜자스럽게 나왔어. 아, 젠장. 이십오만 원 통장에서 빼서 결제해야 된다니까? 근데 이게 끝이냐고. 이번 제목은 혜자 패키지예요. 엔씨가 결제 안 할 거냐고 여러분들에게 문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밑에 산타의 토템 패키지. 저번 달에 결제한 사람 <laughs> 됐습니다. 저번 달에 개당 삼만 원씩 결제했잖아. 토템 하나당. 세 개 묶어서 육만 원. 에?
아, 저번 달에는 나 세 개 사는데 구만 원 들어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는 육만 원만 줘. 아, 전투 라인 분들은 무조건 결제해야 돼. 근데 우리는 이거 결제 안 해도 돼요, 솔직하게. 전투 사냥 안 사냥만 할 거니까. 근데 너무 억울하지, 저번 달에 결제한 사람. 그래서 엔씨가 하나 더 준비했어요. 방어 패키지. 그래, 육만 원 하나 더 줄게. 에? 아, 잠깐만요. 그럼 저번 달에 이십만 원 결제했는데 이번 달에는 십이만 원만 결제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니까? 할 거야? 아, 이걸 고민 좀 해볼게요. 알았어. 그래서 하나 더 준비했어. 이것까지 줄게. 이건 뭐예요? 하나 더 줄게. 잠깐만요. 이것까지 결제해 삼십만 원 결제했는데 십팔만 원만 결제하면 세 개 다 준다고요? 그럼. 아, 아, 이거 해자 맞는데. 아, 해자 맞는데. 아, 고민이네. 근데 사냥충이신 분들은 이건 패스해도 돼요. 라인 분들은 결제하셔야죠. 이런 십팔 저런 십팔 해도 결제하셔야죠. 어쩌겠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라인 형님들 결제하세요. 십팔만 원. 욕하면서 결제하세요. 아이 이런 십팔, 아이 씨발 <laughs> 하면서 결제하세요. 알았죠? 어쩔 수 없어요. 삼십만 원 결제할 거 십팔만 원 해주는데 엔씨가 욕하래요. 욕. 결제하면서 욕을 하라는 거지. 어, 결제하면서 쌍욕도 해라. 어, 그래놓고 야 복귀 유저들 니네 이리 와봐. 왜요? 자 결제해. 어? 이거 저번 달에 팔았잖아요. 한 번 더 주는 거 아니야. 니네 반지 하나씩밖에 없잖아. 북이랑 하나 더 줄게. 티셔츠 합성해야 될 거 아니야 축으로. 자 고급 두상 똑같이 서비스. 저번 달에 결제한 사람 이번 달 또 결제해야 돼. 왜? 지금 귀걸이 반지 하나씩밖에 없거든. 하나씩 더 사야지. 저번에 티셔츠 칠 타지 강짜리거든. 합성해서 축 만들어야지. 그래 안 그래? 엘릭스 상자는 서비스라니까. 자 십만 원 결제하면 엘릭스 확정권 주죠. 자 니네 퓨 엘릭스 모자라잖아. 여기 이걸로 메꿔 사야 된다니까. 아 개같은. <laughs> 아 도대체 얼마나 결제하란 얘기야. 이십오만 원에 십팔만 원에 구만 구천 원에. 아 힘들어 죽겠네. 근데 이게 끝이야? 아니. 초울트라 빠바밤! 전투하시는 분들 다 모여봐요. 모여봐요. 자 준비했습니다. 이게 뭔가요? 전투 강화 주문서를 이백오십 장을 준다고요? 그럼요. 결전의 주문서 오십 장, 쿠작의 식량 오십 장, 강화 주문서 오십 장, 오만 원만 주세요. 아씨, 아까 십팔하고 욕했는데 결제했는데 오만 원을 또? 전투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해야 되는 거거든. 왜? 여러분들 싸우다가 죽으면요, 여러분들 삼백만 증발하는 거예요. 전투하시는 분들은 최고급 가오 증발하는 거예요. 근데 쿠작에 달콤한 간식이 있으면 살아요. 안 죽은다니까. 결제해야 돼. 아, 내가 저 새끼보다 빠따가 좀 약해. 전투 강화 주문서 먹어야지. 무려 몇 장을 준다고? 이백오십 장을 주는데 거기다 결전의 주문서에 쿠작 전 체력 강화 주문서가 피통 빵 사. 아, 그래서 형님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 합니다. 얘들아, 연말이잖냐. 너도 살고 나도 살고 여러분들에게 명하노니 결제해라 이것들아. 해자 패키지 나간다. 십이월 해자 패키지를 출시했습니다. 형 거룩하사. 어, 애들아 결제해라. 매출 떨어졌다.
오크땡규님 별.
애들아 결제해라. 산타의 선물은 오만 원이다. 결제해라. 이걸 다 합치면 얼마일까요? 얼마입니까? 십오만 원에 이십오만 원에 어 이거 이것도 십만 원이잖아. 삼십오만 원에 사십만 원에 오십팔만 원? 오십팔 광땡이네. 애들아! <laughs> 야, 오십팔만 원만 결제해. 얼마나 혜자스럽니? 이거 이거 이번 이십팔 일까지만 판다. 자, 아무튼 오늘 패키지는 여러분들 혜자 패키지입니다. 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딱 한마디예요. 진짜로 하고 싶으면 하세요. 이걸 어떻게 하지 말라고 그럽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내가 암만 엔씨에 반항해서 결제하지 마세요, 결제하지 마세요 하는데 이걸 어떻게 결제하지 말라고 그래요? 하고 싶은 사람 하세요. 저도 포기했습니다. <laughs> 아니, 탐을 두 개를 더 주는데 결제를 안 해? 아니, 가오를 결제를 안 할 거야? 두 개를 더 주는데 배지 결제 안 할 거야? 하나 더 준다니까? 가오 다섯 개에 구만 구천 원이에요. 이렇게 이게 가오 세 개를 그냥 기존처럼 주는데 두 개를 더 주는 거예요. 다섯 개를 줍니다. 이렇게 결론은 계정비가 삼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으로 다운된 거죠. 근데 아마 내년에 또 팔 거예요, 이거. 왜냐면 이거 아마 매출 잘 나올 겁니다. 엔씨 사 분기 매출 한 사백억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오백억 이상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다 사면. 생각을 해보세요. 어, 전투 하시는 분들은 오십팔만 원, 전투 안 하신 분들은 사십만 원 결제해야 돼요. 자, 그럼 생각해보세요. 사십만 원으로 잡아봅시다. 서버당 천 명씩 잡고 결제를 해야 된다고는 가정하에 열 명이 결제하면 사백만 원이고 백 명이 결제하면 사천만 원이고요. 천 명이 결제하면 사억입니다. 현재 리니지 서버는 스물다섯 개 서버가 있습니다. 열 개만 해도 사십억이에요. 스무 개만 해도 팔십억이고 엔씨는 이번 혜자 캐시로 백억 정도를 뽑아보겠다는 얘기예요. 이 십이월 달에 크리스마스 패키지로. 아무튼 혜자 캐시는 이게 전부고요. 아, 힘들어요. 진짜 엔씨 관계자님들한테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적당히 해, 이 X들아. <laughs> 추천 누르셨죠? up 버튼 누르셨죠? 아프리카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또뜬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